섹션 1, 오른발 오른쪽 대각선 스텝, 락, 스텝 왼발, 브러쉬 왼쪽, 스텝, 락, 스텝 브러쉬 섹션 1, 카운트 1, 2, 3, 4, 5, 6, 7, 8 섹션 2, 재즈 박스 크로스, 백 사이드 크로스 오른쪽으로 윗부스텝 사이드 비아이드 사이드 크로스. 섹션 카운트 원, 2 쓰리, 포, 파이브, 식스, 세븐, 에 섹션 쓰리 사이드 두개더 크로스로 투터치 템 다운. 왼쪽 사브네이턴 토터치 힐다운 오른발 포워드 스텝 왼발 사이드 포인트 섹션 3 카운트 1, 2, 3, 4, 5, 6, 7, 8 섹션 4 왼발 포드 락, 리커버 왼쪽 사브네이턴 왼발 사이드 오른발 드래그 오른발 오드랍 밀커버 왼쪽 4분의 1턴 백랍 밀커버 섹션 포 카운트 1, 2, 3, 4, 5, 6, 7, 8 섹션 원부터4까지 카운트 1, 2, 3, 4, 5, 6, 7, 8 2, 2, 3, 4, 5, 6, 7, 8

5 6 7 8 3 2 3 4 3 3 2 3 4 5 5 6 7, 8 4, 2 3 4 5 6 6 8 6스타트 다섯 번째 월에서 28 카운트 후에 6스타트6습니다1 6시 방향에서 1 2 3 4 5 6 6 8 2, 2, 3, 4, 5, 6, 7, 8, 3, 2, 3, 4, 5, 6, 7, 8, 4, 2, 3, 4, 6시 방향에서 리스타트 하시면 됩니다. 1 2 3 4 5 6 7 8감9합니다1 0